부동산 규제로 인해서 시장 거래가 갑자기 뚝 끊긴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이제 하락으로 갈 것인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제 질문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가장 말 많이 나오는 한강벨트 가격이 1, 2억씩 떨어졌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한강벨트에 있는 아파트들 앞으로 가격이 하락으로 갈 거라고 보십니까? 가장 말 많이 나오는 강남아파트 하락으로 갈까요? 서울의 신축 아파트 이제부터 하락으로 갈까요? 아니면 조금 범위를 넓혀 볼까요? 서울 또는 수도권의 신축 아파트 하락으로 갈까요? 조금만 더 높여 볼게요. <laughs> 그러면 서울과 수도권의 역세권의 구축 아파트, 자, 이제 하락으로 갈까요? 어떻게 보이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답을 알고 있고, 뭐냐면 잠깐 조정일 뿐이지 결국은 다시 상승으로 갈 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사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본질적인 시장 상황이 하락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거래가 이렇게 중단된 이런 상황은 결코 하락을 예고한다고는 볼 수 없다 라고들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부동산 학자도 아니고 부동산을 예측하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해당되는 사람들, 즉 매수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나 매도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이 시장을 해석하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매수를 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과 같은 때가 어떤 때예요? 찬스죠. 사실은 매수 타이밍이 온 거죠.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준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기회를 모조리 놓쳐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무적으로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는 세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문제를 미리 알고 그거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정말 이 기회를 살려서 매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문제가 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내 집이 안 팔린다는 문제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눈을 낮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 기다리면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해서 마냥 기다린다라는 문제점이에요. 첫 번째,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 물건은 결국 언젠가는 팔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결국 우상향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 물건은 지금 안 팔릴 뿐이지 결국은 팔립니다. 자, 그러면 이 팔리면 내가 사고자 했던 거를 갖다 살 수가 있잖아요. 이때 아주 커다란 문제점이 하나 생깁니다. 내가 생각한 예산과 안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살려고 하는 건 대부분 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걸 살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내 물건이 팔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살려고 하는 거는 더 높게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산이 안 맞아요, 항상. 그래서 이걸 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대비하고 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팔고 망연자실 이렇게 돼버려서 그냥 현금만 만들고 부동산 자산은 없어지는 이런 최악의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팔고자 하는 아파트가 한 5억쯤 한다라고 하고, 그리고 내가 현금을 한 3억쯤 갖고 있어요. 그럼 8억이잖아요. 그럼 내가 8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는 8억이 아니라 7억 5천짜리를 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물건을 살 수 있어요. 왜 그래요? 내 물건이 5억에 팔린다는 얘기는 내가 7억 5천에 보고 있던 물건이 8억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금액을 낮춰서 생각해야 돼요. 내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금액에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아니라 그것보다 한 5천만 원 정도 낮은 거, 1억 정도 낮은 거, 이런 걸 보고 있어야지만이 살 수가 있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스트레스만 엄청 받고 망설이다가 가격 올라가면은 나는 벼락거지 초기 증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산을 짤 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예산을 짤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이번에 조정 기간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눈높이를 빨리 낮추는 게 어렵다는 건데, 이 눈높이를 빨리 낮추면 낮출수록 이익입니다. 대출 규제가 지금 6억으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일단 충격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 쉽게 말해서 30억짜리 아파트를 살 거라고 계산하고 있었던 사람은 20억으로 확 줄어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정도로 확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30억짜리 아파트를 보던 사람이 20억으로 눈높이가 낮아지면 그게 바로 낮아지겠냐고요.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빨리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면서 낮추셔야 되냐면, 지금 대출 6억까지만 나오잖아요. 이 대출 6억마저도 줄어들 수도 있어요. 정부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맛보기에 불과하다며요. 그러면은 얼마든지 대출 규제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아니, 그리고 또 실제로 옛날에도 그렇게 했어요. 또 심지어는 15억 이상 되는 거는 한 푼도 해주지 마, 이런 일까지 벌어졌었다는 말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정부가 문정부와는 선을 긋겠다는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15억이 아니라 14억, 이상 되는 건 절대 해주지 마. 아니면 16억 이상 되는 건 절대 해주지 마. 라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다르게 하겠죠. 이랬거나 저랬거나 본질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자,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빨리 정신 차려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6억 대출해 주는 것만도 어쩌면 막차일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6억 대출 받아서 할 수 있는 걸 빨리 생각해 가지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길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눈높이를 낮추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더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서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좋은 전략이긴 하잖아요. 조정을 하니까 이제 그러면 가격이 떨어질 걸 기다려서 내가 좋은 찬스를 잡아야지. 뭐 이거는 매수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모조리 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실무적으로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락의 상황이라면은 정말 충분히 기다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하락이 아니잖아요. 조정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 사실 조정을 얼마나 받을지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한 5% 정도 조정될 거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그렇게 볼 수는 있는데 실무적인 거는 내가 보고 있는 이 단지가 5% 조정받을지 3% 조정받을지 아니면 조정을 안 받을지 어떻게 아냔 말이에요. 그건 정말 매도자가 가격 내놓기 나름인데 어떻게 합니까? 어떤 사람이 공포에 질려서 가격을 내놓을지, 어떤 단지는 아무도 공포에 질리는 사람이 없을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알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문제는 설령 가격이 떨어지는 게 나왔어요. 뭐 예를 들어 보자고요. 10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보고 있었는데 그게 9억 8천이 되긴 했어요. 자, 그러면 매수 대기자가 이 9억 8천을 바로 삽니까? 이게 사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왜? 9억 6천이 될지 모르잖아요. 9억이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오를 때는 순식간에 그냥 점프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 가격의 그냥 메커니즘이에요. 그러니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사야지 그 생각이 맞아서 가격이 떨어지는 걸 진짜 맞췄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안 사진다는 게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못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두 가지를 얘기를 할 테니까 누가 더 큰 손해를 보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어떤 사람은 이제 조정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기다렸습니다. 진짜 조정이 됐어요. 그런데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보는데 어느 순간 휙 올라서 가격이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못 산 사람과, 어떤 사람은 조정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못 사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그냥 사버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내가 산 것보다 더 싼 게 나와버렸네. 그럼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배가 아프고 힘들겠죠. 자, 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이 겪게 될 위험의 정도는 어느 정도, 누가 더 큰 것 같습니까? 전자는 결국 가격이 완전히 날아가 버리면 그 사람이 받게 될 손해는 얼마나 큽니까? 그러나 후자인 사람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냥 배만 좀 아플 뿐이에요. 그것도 잠깐 배만 아플 뿐입니다. 좀 지나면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높게 결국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배 아픈 거는 바로 치료됩니다. 그냥. 자, 둘 중에 누가 더 현명한 선택을 한 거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투자는 제가 누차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투자는 확률이에요. 내가 얼만큼 떨어질지를 예측하고 점치고 이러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 이 리스크의 크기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누가 더 큰 리스크를 안고 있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더 큰 위험에 처하나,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가 매우 명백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지금 같은 조정 구간이 들어왔을 때 더 많이 떨어질 걸 기대하는 것보다는 조금만 떨어진 물건이 나왔다고 그러면 바로 산다든지, 아니면 차라리 기다리고 있는 게 계속 조금 떨어지는 물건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매수를 결정하는 것이 실무적으로는 더 나은 결정입니다. 지금 거래 절벽이다라고 합니다만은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는 것처럼 지금 다시 결국은 이런 조정을 거쳐서 가격은 올라갈 거라고 보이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를 하고 있으셔야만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 조정 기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놓쳐요. 또 놓치고 어떻게 돼요? 또 가격은 또 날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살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높이를 더 낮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와 같은 때에 현명한 준비를 하고 실천으로까지 이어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